세금 잘 알려주는 쌤언니 박송희 세무사입니다.
셈 누나, 최자영 세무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년부터 증여재산 공제가 확대된다고 하는데요. 어떤 내용일까요?
네, 바로 혼인에 따른 증여재산공제가 새롭게 신설됩니다. 무려 1억 원이나 공제가 확대될 예정입니다.
네, 결혼을 하면 1억을 더 받을 수 있다. 세금 없이.
네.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돈을 주시는 분, 증여하시는 분, 증여자가 직계 존속이어야 합니다.
네, 직계 존속의 의미는 부모님, 그러니까 어머님, 아버님, 할아버지, 할머니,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이렇게 의미하죠.
네. 또 금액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최대 1억까지 적용이 가능한데요. 헷갈리실 것 같아요. 그럼 내 기준으로 엄마한테도 받고 아빠한테도 받고 이게 둘 다 가능하냐? 그러면 2억이 되는 것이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가요?
아닙니다. 증여세는 받는 사람을 기준으로 금액의 공제를 정하거든요. 받는 사람 기준으로 1억을 받을 수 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배우자도 1억을 받을 수 있다는 의미인 거겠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2억까지 되겠네요.
그러면 이 날짜 언제 증여받아야 될까요? 결혼식을 하는 날 딱 현금을 1억을 받아야 되는 것인지.
아무래도 제목이 혼인이다 보니까 이 혼인의 기준 날짜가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세법에서는 이런 날짜를 혼인신고일로 정하고 있습니다.
네, 결혼식 날이 아니네요. 네, 혼인신고하는 날짜를 기준으로 해서 혼인신고 이전 2년, 이후 2년간을 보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런데 원래 성년이라면 5천만 원까지는 증여재산 공제라는 걸 많이들 알고 계시잖아요. 그럼 그거랑은 별건이겠죠?
네. 예, 맞습니다. 중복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만약 증여재산공제 5천만 원이 남아있는 경우라면 5천만 원에 1억을 더해서 1억 5천, 나도 1억 5천, 남편도 1억 5천, 그래서 총 3억을 갖고 결혼 생활을 시작하실 수 있는 거죠.
네, 뉴스에서 결혼 비용의 평균이 3억이다라고 이제 통계청에서도 나오는 것 같은데 그걸 감안해서 금액을 1억으로 정한 것 같습니다.
네, 최근에 2.9 이런 것도 있잖아요.
네, 프로그램도 있죠.
네.
네, 그런데 돈을 받는 거는 좋은데 이제 받고 2년이라는 시간 안에 이제 결혼을 하면 되는데 결혼이 내 맘대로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거 세금 내야 되는 건지 궁금해요.
네. 두 가지가 있는데 그러면 내가 이 돈 받고 결혼을 하고 싶었지만 어떻게 안 되게 됐을 때 돈을 돌려주면 됩니다.
네, 반환특례라는 게 있는데요.
네.
혼인공제를 적용받은 재산을 혼인할 수 없는 정당한 사유가 발생한 달의 말일부터 3개월 이내에 증여자에게 반환하면 처음부터 증여가 없는 걸로 보겠다라는 거죠.
네, 그쵸. 내가 만약에 그 돈을 가져가서 집을 샀어요.
네.
근데 어쩔 수 없이 지금 헤어졌단 말이에요.
집을 구했는데.
네, 집을 구했는데 근데 집값이 진짜 많이 올랐어요.
네.
근데 헤어지고 나서 내가 부모님한테 1억을 돌려줬다. 그러면 괜찮은 거예요.
반환 특례.
예, 대박인 거죠.
<laughs> 네.
예, 이렇게 이용하실 수도 있고 혹은 나는 돌려주지 못할 것 같다. 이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이럴 경우는 어떻게 하나요?
네, 돌려주지 못하는 경우에는 혼인 전에 받은 경우와 혼인 후에 받은 경우가 차이가 있는데요. 혼인 전에 받은 경우 이제 받고 나서 2년까지 원래는 이제 기간을 준 거니까 2년이 지난 그 날로부터 3개월 안에 증여세를 신고하고 세금을 내면 됩니다.
네, 이때는 내가 결혼을 하려고 돈을 받아서 노력을 했지만 결혼을 못한 경우에 해당한다면 그러면은 가산세 없이 이자 상당액만 납부하시면 되고요.
근데 이제 혼인신고까지 하고 증여받는 경우도 있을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 경우에는 이제 혼인이 무효가 된 경우로서 혼인 무효에서의 확정 판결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3개월이 되는 날까지 수정 신고하고 납부하면 된다고 합니다.
네. 네. 이게 참 쉽지, 이런 경우는 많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뭔가 혼인 무효 소송을 하셔서 판결이 났다면 그때부터 3개월 이내에 다시 하셔야 되는데요. 그러면 혹시 이혼하게 되는 경우도 여기에 해당되는 걸까요?
이혼과 혼인 무효는 다른 거잖아요.
그쵸.
물론 법적인 그런 거지만 이혼은 그냥 헤어지기로 한 거니까 법적으로도 이혼 신고를 한 건데 그 경우에는 그냥 내가 받은 거죠. 혼인을 했잖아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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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인은 성립이 된 거고 이후에 문제가 생겨서 이혼을 한 거니까 이 증여재산공제는 문제가 없는 거죠.
그쵸. 특례는 받을 수 있는 거죠.
얘를 잘 생각을 해보면 우선 24년 1월 1일 이후에 아직 결혼 안 하신 분들이라면 부모님한테 1억을 받아요. 나는 언젠가 결혼하겠다.
네.
최소 2년 안에 결혼하겠다고 받았어요.
네.
근데 못했어. 그게 근데 못했는데 정당한 사유가 발생을 했다고 하면은 다시 돌려주면 가산세도 안 내고 이자 상당액도 안 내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1억을 무이자로 빌리는 셈이 되는 거죠.
그지. 그러니까 우선 받고 부모님이 주실 수 있는 상황이라면 1억 5천 받고 시작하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이게 이제 나라에서 이거를 좋아할지 모르겠지만 저라면 그렇게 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 법이 24년 1월 1일 이후부터 시행될 예정이긴 한데 그러면은 앞으로 결혼할 사람만 적용되느냐? 그것도 아니잖아요.
2024년 1월 1일 이후 받는 분이기 때문에 혼인신고를 지금 했지만 2년 이내라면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럼 22년 1월 1일 이후에 혼인신고하신 분들은 가능한 거죠.
그죠? 가능한 거죠.
네네. 그러면 1월 1일에 엄청 받으셔야겠네요.
그러네요. 네, 마무리하면서 증여재산 공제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증여재산 공제 얼마까지 가능한가요?
네, 우리나라 증여재산 공제는 관계에 따라서 10년 동안의 공제금액을 정하고 있는데요. 배우자 간에는 6억.
직계존속인 경우에는 5천만 원, 직계존속이 미성년자인 경우에는 2천만 원, 직계 비속인 경우에도 5천만 원, 그리고 기타 친족인 경우에는 1천만 원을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증여세율도 알고 싶은데요.
네, 세율은 저희가 표를 띄워드릴 텐데 우리나라 증여세율은 10%부터 50%까지 1억, 5억, 10억, 30억의 구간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네, 이렇게 증여재산 공제의 큰 변화가 사실 10년 만에 있는 거잖아요.
마지막이 2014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많이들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세금 잘 알려주는 세븐이었습니다.
쌤 누나, 안녕.
안녕.